안녕하세요, 운순 여러분, 온돈입니다. 제가 지난 시간에 엎드려서 하는 힙 운동, 덩키킥과 힙 익스텐션 운동을 잘못된 자세에서 바른 자세로 자세를 교정해드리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같이 운동을 해보는 시간을 가져볼 건데요. 동작 설명은 이미 전에 했으니까 오늘은 같이 운동만 할 거예요. 덩키킥과 힙 익스텐션을 각각 20개씩 총 3세트를 반복을 할 거예요. 한쪽에 덩키킥 20번 하고 바로 이어서 힙 익스텐션 20번 하고 반대쪽 20번, 20번 이런 식으로 해서 총 3세트를 반복해서 해볼게요. 무릎을 대고 운동을 하기 때문에 방석을 깔아주시는 게 좋고요. 손이나 팔꿈치를 대는 곳이 상체가 점점 점점 위로 올라올수록 불필요한 근육의 개입이 줄어들어요. 견갑 안정화 근육, 어깨를 끌어내리고 손바닥을 바닥으로 밀어내는 힘이 약하신 분들은 바닥에서 하시는 것보다는 소파나 침대를 이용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첫 세트부터 해볼게요. 마시고 준비, 내쉬면서 하나, 둘, 셋. 확실히 조이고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아랫배 힘, 셋, 넷, 거북목 되지 않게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힙 익스텐션. 마시고 준비, 셋, 넷, 다섯, 골반 실룩하지 않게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쪽. 계속 몸이 앞으로 쏠리지 않게 견갑 안정화 근육에 힘 제대로 주셔야 돼요. 덩키킥 시작. 하나, 둘, 골반은 계속 바닥을 마주보고 있을 거예요. 넷, 다섯, 확실히 조이고 저항하듯이 내려올 거예요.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힙 익스텐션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반동 없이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두 번째 세트 쉬지 않고 바로 이어서 해볼게요. 덩키킥 시작. 하나, 둘, 셋, 오리 엉덩이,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락 걸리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힙 익스텐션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쪽. 목소리가 덜덜덜 떨릴 수밖에 없어. 제대로 했으면. 덩키킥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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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홉, 열. 하나, 둘, 셋. 그대로 수직 위로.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힙 익스텐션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마지막 한 세트. 잘하고 있어요. 잠깐만. 세 번째 세트 덩키킥 시작. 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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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탕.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팔꿈치 쫙 펴지 말고 어깨 끌어내리고 골반 실룩하지 않게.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힙 익스텐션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쪽. 여기 보조하는 옆 엉덩이에도 힘이 들어가는 게 맞아요. 마지막 덩키킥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힙 익스텐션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열. 끝. 수고하셨습니다. 네, 고생 많으셨고요. 제가 오늘은 설명 없이 했고, 저번 영상에서는 동작 설명에 대해서 디테일하게 설명드렸어요. 그러니까 질문하실 게 있으시면 우선 질문을 넣어두시고 그 영상을 먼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요즘에 하고 있는 게 너무 많아서 댓글 달아드리는 게 조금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양해 부탁드리고, 궁금한 게 있으시면 지금 상단에 있는 링크 클릭하셔서 네, 잘 보시고 화이팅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안녕.